하나를 그것을 딱 까보니까 However, was... 세상의 가밀통에서 완전히 사기를 친 거예요. Created... 그래서 제가 was... 요 800표 차이인가 얼마요? 이긴 거야. So he... 이거는 완전히 사기입니다. 사기. Rose, 이해되십니까? 이래도 사기 선거가 아니냐 말이야 still, not, 윤석열 대통령이 이 영상을 다 보게 된 거야 우리가 이 영상을 만들어서 계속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냈어요 so you, 네, 대통령님은 말이야 나하고 말이야 전화도 한번안 해주시고 더 밥도 한끼안 사주시고 말이야 <놀람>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전달할 수 있는 것은 사교수 것밖에 없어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것을 알아들은 거예요 그래서 대혁령을 선포한 것입니다 <놀람> 이해 되십니까 <놀람> 그 다음 영상 다시 한번 보십시오